충청권 행정통합을 둘러싼 주도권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다. 대전, 세종, 충남을 하나의 광역 단위로 묶는 충청 메가시티 구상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지방자치단체장과 정치권이 미묘한 신경전을 벌이고 있다. 표면적으로는 충청의 미래를 위한 협력을 강조하지만 물밑에서는 통합의 주도권과 정치적 헤게모니를 둘러싼 견제와 압박이 여론전을 통해 노골화되는 양상이다. 행정통합 논의의 중심에는 대전과 충남이 있다. 충남도는 행정통합을 국가 균형 발전의 돌파구로 규정하며 비교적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다. 수도권 집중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광역 단위의 행정재정 역량을 키워야 하고 이를 위해 충청권 통합이 불가피하다는 논리다. 충남 측은 통합이 실현될 경우 인구와 경제 규모 모두에서 비수도권 최대 광역권이 형성돼 중앙정부와의 협상력도 대폭 강화될 수 있다고 강조한다. 반면 대전시는 신중론을 앞세운다. 통합의 명분에는 공감하지만 준비되지 않은 통합은 오히려 지역 정체성을 훼손하고 행정 혼란만 키울 수 있다는 입장이다. 특히 통합 이후 행정 중심이 어디로 쏠릴지, 대전의 위상이 약화되는 것은 아닌지에 대한 우려가 깔려있다. 이 때문에 대전시는 속도 조절을 강조하며 공론화 과정과 주민 동의를 전면에 내세우고 있다. 겉으로는 절차를 중시하는 모습이지만 실상은 충남 주도의 통합 구상에 제동을 거는 견제 카드로 해석된다. 세종시는 더욱 복잡한 셈법을 안고 있다. 행정수도로서의 지위와 상징성이 통합 논의 속에서 희석될 수 있다는 경계심 때문이다. 세종은 이미 중앙행정기관이 집적된 독자적 위상을 갖고 있어 통합 논의에 적극 나설 유인이 상대적으로 크지 않다. 세종 내부에서는 굳이 통합에 나서 손해를 볼 이유가 있느냐는 회의론도 적지 않다. 이에 따라 세종은 공식적으로는 열린 검토를 언급하면서도 실제 행보에서는 한 발 물러선 태도를 유지하고 있다. 정치권의 움직임도 통합 논의에 불을 지피고 있다. 충청권을 지역 기반으로 둔 여야 정치인들은 저마다 통합의 필요성을 강조하면서도 구체적인 방식과 시점을 두고는 엇갈린 목소리를 낸다. 일부는 통합을 차기 지방선거와 연계해 정치적 성과로 만들려는 의도를 숨기지 않고 있고, 다른 한편에서는 졸속 통합은 역풍을 부를 수 있다며 경계심을 드러낸다. 이 과정에서 언론 인터뷰와 토론회를 통한 여론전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다. 특히 눈길을 끄는 대목은 주민 여론을 둘러싼 공방이다. 통합에 찬성하는 쪽은 여론조사 결과를 인용하며 주민 다수가 통합 필요성에 공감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반면, 반대 혹은 신중론 진영은 통합의 실체를 제대로 아는 주민은 많지 않다며 공론화 부족을 문제 삼는다. 같은 여론조사를 놓고도 해석이 엇갈리면서 통합 논의는 정책 논쟁을 넘어 정치적 프레임 싸움으로 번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충청권 행정통합이 단순한 행정구역 개편을 넘어 지역 권력 재편과 직결된 사안인 만큼 갈등이 불가피하다고 분석한다.
통합이 성사될 경우 광역단체장 권한, 예산 배분, 공공기관 이전 등 민감한 문제가 한꺼번에 얽히기 때문이다. 이 때문에 충분한 사회적 합의 없이 밀어붙일 경우 통합 이후에도 후유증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크다는 지적이 나온다. 결국 충청권 행정통합의 성패는 누가 주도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설득하느냐에 달려있다는 평가가 많다. 견제와 압박이 난무하는 여론전 속에서 통합의 명분과 실익을 얼마나 구체적으로 제시할 수 있을지, 그리고 주민 신뢰를 확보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충청권이 또 하나의 정치적 실험대가 될지 아니면 실질적 균형 발전 모델로 자리 잡을지 기로에 서 있다.